안녕하십니까? 구글 Scroobly에 대해 발표하게 된 Math AI 2학년 문가람 박상현 은채훈입니다. 구글 Scroobly는 사람의 동작을 추적하고 그로부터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구현하는 구글의 인공지능 프로젝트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저희 조에서 제작한 PPT를 통해 pose estimation, 즉 포즈 예측 기술에 대해 설명해드린 후 구글 Scroobly의 유래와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기능 및 적용된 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원들이 함께 녹화 및 제작한 Scroobly 시연 영상을 통해 사이트 사용법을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는 포즈 예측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료에서 보실 수 있듯이 컴퓨터가 카메라에 잡힌 사람의 형상을 파악하고 어떤 동작을 취하고 있는지 분석합니다. 컴퓨터는 사람의 몸을 가지고 있지 않은 기계일 뿐인데 어떻게 인체에 대한 이런 분석이 가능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포즈 예측 기술 덕분입니다. 포즈 예측은 이미지나 영상으로부터 사람의 주요 관절의 위치를 자동으로 측정 및 매핑하여 동작을 추정하고 포즈를 예측하는 비전 기술입니다. 포즈 예측 기술의 핵심 원리는 무엇일까요? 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포즈 예측에 사용되는 핵심 용어들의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용어는 키포인트입니다. 이는 이미지나 영상에서 머신러닝 모델이 사람의 주요 관절과 유사하다고 판단한 부분을 의미합니다. 이 키포인트들은 일치한다고 판단되는 인체의 주요 부분에 해당되는 ID 값을 부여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 그림과 표의 키포인트 설정을 따르면 포즈 예측 모델이 왼쪽 팔꿈치라고 판단한 키포인트는 7이라는 ID 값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키포인트 좌표로 이는 키포인트들의 2차원 또는 3차원 좌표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신뢰도 점수입니다. 이는 모델이 스스로 매긴 신뢰도로 키포인트나 전반적인 포즈에 대한 판단의 정확성에 해당하며 0에서 1 사이의 값을 가지고 값이 클수록 정확성에 대한 신뢰도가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dataset은 딥러닝을 기반으로 포즈 예측을 구현할 때 모델 학습을 위해 제공되는 빅데이터 자료로 다양한 사람의 자세 이미지와 영상으로 구성됩니다. 포즈 예측 모델은 먼저 dataset을 통해 주요 관절의 위치와 이미지적인 특징을 학습합니다. 그 후 주어진 이미지나 영상에서 키포인트로 추정되는 점들의 키포인트, 좌표 및 신뢰도 점수를 분석하여 사람의 동작을 추정하고 포즈를 예측합니다. 그럼 이제 다양한 기준에 따른 포즈 예측 방식의 분류, 포즈 예측의 결과 평가 방법, 실생활 활용 그리고 Scroobly에 어떤 모델이 사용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포즈 예측 모델이 사진을 분석하는 방식은 다양한 기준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2D 포즈 예측은 분석하는 사람의 수에 따라 싱글과 멀티의 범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 범주에는 위치 정보를 구하는 기술의 원리가 다른 두 가지 방식이 존재합니다.
싱글에서는 주로 직접적인 회귀 분석을 사용하는 방식이나 keypoint들의 위치를 heatmap으로 나타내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은 서로 다른 장단점을 가지고 있으며 상황이나 용도에 적합한 방식을 선택하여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멀티 범주는 top-down 분석 방식과 bottom-top 분석 방식으로 나뉩니다. Top-down 방식에서는 이미지에서 사람을 먼저 탐지한 후 개별적으로 keypoint를 분석하며 bottom-top 방식에서는 keypoint들을 먼저 찾은 뒤 연결하여 포즈의 상관관계를 분석합니다. 포즈 예측 모델이 분석한 결과를 평가하는 방법 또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세 가지 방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PCP로 각 keypoint 사이의 일반적인 거리를 반경으로 설정하고 그 안에 예측된 값이 들어오는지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keypoint들 사이 거리가 짧거나 사람이 작게 나온 이미지인 경우 오차 문제가 발생합니다. 두 번째는 MPJPE로 설정된 표준 위치와 예측값 사이의 좌표상의 거리를 에러값으로 정하고 모든 keypoint들의 에러값의 평균이 작을수록 결과가 정확하다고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OKS는 인체 비율에 대해 평준화된 오차 거리를 비교하는 방식입니다. 포즈 예측은 인체 인식이 필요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발전하여 실생활에 광범위하게 쓰일 가능성이 높은 기술입니다. 대표적인 활용 예시들을 알아볼까요? 카카오는 딥러닝 기술을 기반으로 이미지와 영상에서 사람들을 탐색하고 분석하는 포즈 예측 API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런칭했습니다. 또 AI 홈 트레이닝 서비스들은 포즈 예측 기술을 활용하여 사용자의 자세를 분석 및 교정하며 인공지능이 학습한 정보를 바탕으로 사용자에게 맞는 운동 루틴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즈 예측 기술은 실제 사람의 움직임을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구현할 수 있게 해주어 애니메이션 분야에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구글 Scroobly 또한 포즈 예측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 프로젝트입니다. Scroobly에는 대표적인 포즈 예측 모델인 PoseNet과 얼굴의 특징을 나타내는 keypoint 분석에 특화된 모델인 FaceMesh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Scroobly 사이트에 대해 알아볼까요?
두 번째 파트인 구글 Scroobly에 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croobly는 구글이 만든 인공지능 라이브러리의 FaceMesh와 PoseNet의 머신러닝 모델을 이용해 만들어졌으며 웹캠을 통해 사용자의 움직임을 인지하고 매핑한 후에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프로젝트를 말합니다. Scroobly를 이용하면 카메라만으로도 재밌는 애니메이션을 실시간으로 제조할 수 있으며 방법도 간단하여 전문 지식 없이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Scroobly 사이트에 접속해 애니메이션 프로젝트를 만드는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시는 사이트에 접속한 후 모든 AI 실험 부분에 분류되어 있는 Scroobly를 클릭합니다. 가벼운 튜토리얼을 거친 후 캐릭터를 정하게 되는데 이때 기존의 이미지를 선택하거나 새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새로 만든다면 체형을 선택한 후 점의 위치를 고려하여 그리면 됩니다. 이때 Stroke Style 버튼을 누르면 색상, 굵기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review를 누른 뒤 저장을 눌러 라이브 애니메이션으로 저장하거나 편집하여 그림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Start Over를 누르면 초기화되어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캐릭터를 다 만들고 나면 당신의 몸을 따라 움직이게 되는 캐릭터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Scroobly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Scroobly의 핵심 원리는 웹캠을 이용해 얼굴 표정과 신체 관절을 인식하고 웹캠 화면 위에 직접 그린 그림을 AR로 덧씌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Scroobly의 기술적 원동력을 제공하는 FaceMesh와 PoseNet이라는 포즈 예측 머신러닝 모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FaceMesh는 실시간으로 얼굴에서 468개의 점을 추적하며 얼굴의 특징을 나타내는 키포인트 분석에 특화된 포즈 예측 모델 중 하나입니다. 이 모델을 이용하면 2D 얼굴 사진에서도 3D 얼굴을 추론해낼 수 있기 때문에 웹캠을 사용하더라도 입체적인 얼굴을 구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PoseNet은 2018년 구글에서 공개한 포즈 예측이 가능한 오픈소스 모델을 의미합니다. 코, 양쪽 눈, 귀 등 16개의 주요 신체 관절의 위치를 파악하여 이미지나 비디오에서 사람의 동작을 예측하는 데 사용되는 이미지 인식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포즈 예측 기술과 이를 이용한 Scroobly의 구성 및 기능에 대한 PPT 발표였습니다. 이제 직접 녹화한 시연 영상을 통해 Scroobly의 실제 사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브라우저에서 Scroobly를 검색합니다. 검색한 뒤 위에서 두 번째 링크를 클릭합니다. Scroobly 사이트에 접속한 화면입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간단한 설명과 함께 영상이 나옵니다. 다음을 눌러주고 카메라 접근을 허용하면 아래쪽에 있는 여러 예시들로 직접 간단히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고 싶다면 더하기 버튼을 눌러 여러 모양을 통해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거나 연필 모양을 눌러 새로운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만약 캐릭터를 생성했다면 아래쪽에 화살표 버튼을 누르고 카메라 접근을 허용해줍니다. 카메라 녹화를 허용하면 직접 만든 캐릭터로 여러 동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래쪽에 있는 녹화 버튼으로 영상을 녹화하거나 편집 기능을 이용해 캐릭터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 버튼을 눌러서 화면을 전환하거나 스위치 모양 버튼을 눌러서 배경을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구글 Scroobly를 이용한 애니메이션 구현 인공지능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